2023년 12월 20일 수요일 새벽 잠언. 하나님, 지난날 한 행동을 생각하면 너무나 차원 낮게 살았습니다. 어리석게 살았습니다. 하였다. 하나님은 이 말이 끝나자 대답하시기를 네가 좋아서 행하였기에 어리석거나 미련하지는 않은 것이다 하셨다. 하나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난날 어려서 모르고 행한 일들은 과거에 자기가 좋아서 행한 것이니 어리석거나 미련하여 행한 것은 아니었다고 깨닫고 알았다. 저마다 행한 것이 죄냐 아니냐가 문제다. 어릴 때나 컸을 때나 과거나 현재나 모르면 어리석게 행하고 성장 중이라 차원 낮게 행하기도 하게 된다. 성장해서 보면 정말 모르고 행하고 미련하게도 행하였구나 생각하게 된다. 그러나 그때마다 좋아 기뻐 행하였으니 어리석거나 미련한 것은 아니다. 후회할 것은 없다. 항상 자기 생각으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께 물어보면 온전한 답이 온다. 그러므로 하늘같이 높고 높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아라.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이 지구 80억의 사람이 한마디씩 하는 것보다 낫다. 아멘.